When Christ was born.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아오는지라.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더라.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이 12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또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및 다대오와 가나나인 시몬이며 또 가룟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
여러분, 만약 심각한 병을 앓던 사람이 눈앞에서 그것도 말 한마디로 병고침을 받는다면 어떨 것 같으신가요? 아니, 내가 그 기적을 직접 경험한다면요. 우리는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될까요? 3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과 이적은 대단하다라는 말이 부족할 정도로 놀라웠어요. 이를 경험하고 목격한 이들, 소문을 들은 사람들이요. 이스라엘 방방곡곡 뿐만 아니라 이방에서까지 예수님을 찾아 몰려들고 있습니다. 사실 1세기 팔레스타인 사람들에게 기적에 대한 소문은 그리 낯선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병 고치는 치유자라고 주장하는 자들, 주술사들, 떠돌이 랍비나 예언자들이 꽤나 많았거든요.
하지만 예수님이 가져온 파급력은요, 그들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예수님의 사역, 그 치유의 기적은 아주 즉각적이었고 명확했습니다. 그것은 실제였어요. 그가 전하시는 복음과 능력은 본질적으로 죄에 대한 회복을 선포하기 때문에요. 그 권위도 사람의 능력에 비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온 사회가 예수라는 존재에 반응하게 된 것이지요. 그런데 그 반응이요, 제각각입니다. 먼저 예수님이 선포하신 복음, 그 치유의 능력에 반감을 가진 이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직접적으로 나와 있진 않지만요, 7절의 말씀으로 유추할 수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셨다라고 말하지요. 그 이유가 마태복음 12장 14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이전까지 종종 출몰하던 어중이 떠중이들과는 뭔가 다릅니다. 이스라엘이 온 백성이 크게 반응하고 있죠. 이에 강하게 반감을 느끼며 예수를 죽여야겠다 모의하기에 이르러요. 복음을 대적하는 자들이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누군가는요, 예수의 옷자락이라도 붙잡고 싶은 심정입니다. 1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더라. 너무도 오랫동안 병으로 고생해왔습니다. 고통으로부터 자유를 얻는 그 놀라운 회복을 경험하고 싶습니다. 혹은요, 그 기적을 눈앞에서 목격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주 처절하게 손을 뻗는 것이죠. 단 하나의 목적, 기적을 쟁취하기 위해서요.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그가 나에게 무엇을 해주실 것인가, 이것에 대한 관심이 대단합니다. 성경은 이들을 무리라고 말합니다. 참 극단적이지요. 바리새인, 정치 지도자들 같이 예수를 죽이려는 극한 반대자가 생겨나는 동시에 그의 말씀과 능력을 입으려는 열성적인 추종자들이 생겨납니다. 복음에 대해 양 끝에 서서 극단적으로 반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13절부터는요, 앞서 이야기한 두 부류의 사람들과는 또 다른 유형의 사람들에 대한 설명이 이어집니다. 시작부터 조금 달라요. 예수님이 산으로 오르십니다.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분리된 장소에 가셔서요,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십니다.
지금까지 예수님 앞에 나온 이들과의 만남은요, 사실상 예수님의 의지와는 무관했지요. 바리새인들과 같은 반대자들은 예수님을 감시하기 위해 지도자들로부터 파송되었습니다. 무리들은요, 그들 역시 치유와 회복이라는 지극히 사적인 목적을 가지고 스스로 찾아온 것입니다. 그러나 13절이 말하는 자들은요, 예수님이 먼저 원하셨고 부르셨습니다. 이들이 누구일까요? 네, 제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라는 정체성을 가진 새로운 신앙 공동체를 만들어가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이 원하는 자들은 어떤 자들일까요? 예수님은 어떤 사람을 부르시느냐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 구절은 제자가 되기 위해 어떤 자격이 필요한가 이것에 관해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어떤 경력이나 영성을 기준으로 제자를 선발하시는 게 아니지요. 누가 주도권을 쥐고 있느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자로 부르시고 성도로 부르신 그 구원의 주체이자 시작점이 예수님이심을, 제자를 부르시고 이끌어 가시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드러내기 위한 말씀이에요. 이어지는 16절부터의 내용이 이것을 증명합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들은 작은 마을의 어부입니다. 학문이 없죠. 우레, 천둥의 아들이라 불릴 정도로 어떻게 보면 모나고 과격한 성격을 가졌어요. 안드레, 빌립, 바돌로매, 마태, 도마도, 야고보와 다대오와 시몬, 이들 중에는 공공연하게 죄인으로 여겨졌던 세리도 있습니다. 아마 모두 제자로 살아가는 여정 속에 넘어지고 실패하기를 반복했을 겁니다. 심지어 가롯 유다는요, 예수님을 은화 30에 팔아버리기까지 하는데요. 학문, 지식, 영성, 도덕성 같은 우리가 생각하는 자격의 요건을 예수님이 가지고 계셨다면, 만약 신이신 예수님의 기준으로 평가하고 계셨다면요, 이들 중 누구도 제자로 부르심을 받을 수 없었을 겁니다. 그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지요. 아무도 감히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할 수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를 친히 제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의 수준과 상관없이, 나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구원으로 나아가는 삶으로 초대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지요. 다른 게 아니라 이것이 은혜입니다. 어쩌면 사람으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전적인 은혜, 제자로 자녀로 부르신 사랑의 선택이 우리 모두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집중해야 하는 것은요, 목적입니다. 우리를 제자로 부르신 이유요. 14절과 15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하기 원하십니다. 내가 원하는 어떤 놀라운 기적을 바라고 몰려왔다가 떠나가는 무리와 같은 관계가 아니라요. 삶 속에서 언제나 함께하는 아주 친밀한 관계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동행하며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것, 진리와 구원을 선포하는 동역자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를 제자로 삼으신 목적이고요. 동시에 구원이라는 놀라운 은혜를 거저받은 우리가 마땅히 져야 할 책임입니다. 이를 위해 예수님은 자신이 가진 권능을 허락하십니다. 우리가 살아갈 힘과 능력을 반드시 공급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함께 제자로 살아갑시다. 우리의 어떠함과 상관없습니다. 예수님이 하십니다. 이끌어 가십니다. 이것을 신뢰하며 무리의 자리에서 일어나 제자라는 특별한 관계 안으로 깊이 들어가시길, 예수님과 동행하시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해 힘쓰시는 오늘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목숨을 다 바쳐 우리를 영원한 죽음에서 살리시고 원하시는 것이 그저 함께 있는 것이라니요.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 앞에 고백하게 되는 것은 우리의 연약함 뿐입니다. 죄인을 자녀 삼아 주시고 연약하나 제자로 선택해 주셨으니 동행하기를 바라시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기쁨으로 달려가기를 결단합니다. 허락하신 특권을 누리며 제자로서 또 성도로서의 책임을 다하는 너나들이 공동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